안녕하세요. 효정쌤의 명화로 이해하는 디자인의 명이디 효정쌤입니다. 어, 오늘 첫 시간에 같이 살펴볼 용어는요, 바로 통일성입니다. 네, 통일성은 다양한 요소들이 있으면서도 전체가 하나로서 파악되는 성질을 말하는데요. 화면에 존재하는 각각의 요소들이 분리되어 보이기보다 전체가 우선이 되어야 하며 서로 관련 없는 것들이 모여있는 개념이 아닌 전체로서의 연관성을 갖추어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아주 간단한 용어인데 말로 풀어서 하니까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요. 쉽게 말해서 요즘 아이돌 그룹들을 예로 들어 설명해 볼게요. 아이돌 그룹은 최소 두 명에서 최대 열 명 이상이 활동하는 걸 볼 수 있죠. 개성 강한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하나의 그룹으로 보이기 위해 비슷한 스타일의 옷을 입고 같은 안무와 비슷한 제스처를 취한다거나 함께 모여서 서 있고 행동하면서 마치 하나로 보이는 걸 볼 수 있죠. 이것이 통일성을 잘 보여주는 예라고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것 같네요. 그럼 좀 더 정확한 이해를 위해서 훌륭한 작가들의 작품을 통해 그동안 알고 있던 대충의 느낌적인 느낌 말고 정확하게 통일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성은 크게 인접의 원리, 연속성의 원리, 유사성의 원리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 나타낼 수 있는데요. 우선 인접의 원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드가의 발레 수업이라는 작품인데요. 우리가 많이 본 작품이죠. 각각 다른 포즈와 행동을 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옷을 입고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서로 인접해서 나열되어 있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각각 개개인보다는 전체가 우선시되는 통일감을 나타낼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인접은 통일성을 이루는 가장 단순한 방법으로 서로 분리되어 있는 요소들을 서로 관계를 지어보려는 지각 현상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서로 붙어있는 것들끼리 통일감을 나타내는 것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한 친구랑 사진 찍거나 연인들이 사진 찍을 때 이렇게 꼭 붙어서 사진 찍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서로 떨어져서 사진을 찍는다면 남남처럼 서로 모르는 사이처럼 보이겠죠? 난 네 거, 넌 내 거, 우린 하나 라는 느낌으로 꼭 붙어서 사진 찍는 것 또한 통일성의 하나인 인접의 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또 다른 예로 연속성의 원리를 살펴보겠는데요. 월터 크레인의 넵투누스의 말이라는 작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속성의 원리는 각 개체의 일부가 겹치거나 다른 개체의 형태와 접근했을 때 우리의 시선은 어떤 요소에서 그 다음 요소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하나의 통일감을 갖게 하는 것을 말하고요.
또 다른 예로 유사성의 원리를 이용한 몬드리안의 브로드웨이 부기우기라는 작품을 살펴보면 기하학적인 무늬들의 반복을 통해서 선과 색의 다양한 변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사성의 원리는 각각의 개체들이 형태, 크기, 입체, 방향, 색채 등의 유사성을 가질 때 서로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여 전체를 조화롭게 보이게 하는 걸 말하는데요. 어, 우리 쉽게 말해서 친구들끼리 트윈룩 입거나 커플룩 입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이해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통일감에 대해 우리가 용어 정리를 해봤으니까 우리가 입시를 하는 데 있어 응용할 수 있도록 수상작을 통해 점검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우선 이천십사 년도 건대 금상 수상작을 살펴보면 형태나 크기, 색채가 비슷한 개체들이 서로 인접해서 나열되어 있는 모습에서 개체 하나하나보다는 전체의 큰 흐름이 우선되어 보이는 통일성의 예를 나타내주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천십육 년도 건대 금상 수상작을 살펴보면 개체의 일부가 겹치거나 다른 개체와 접근해 있도록 표현함으로써 우리 시선이 어떤 요소에서 그 다음, 다음 요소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하나의 큰 흐름이 더 잘 보여주는 통일성을 나타낸 응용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 통일감이 잘 나타난 응용 사례 하나만 더 살펴볼까요? 어, 이천십사 년도 건대 은상수상작인데요. 어, 이 작품을 보면 아까 전에 선생님이 말했던 것처럼 개체가 떨어져 있어서 어, 이거 통일감이 안 나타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 큰 천, 천의 큰 흐름과 맞물려서 어, 개체 하나하나보다는 전체의 큰 흐름이 강조되는 통일감을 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어때요? 통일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해가 좀 되셨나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통일감 하면 아이돌 그룹, 트윈룩, 난 네 거, 넌 내 거, 우린 하나 이렇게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통일감 어렵지 않겠죠? 네, 제가 보여드린 작품 외에도 다른 예시작들 더 찾아보면서 이번 기회에 통일성에 대해 확실하게 이해하고 실제 입시를 하는데 적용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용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